차의 향기로 품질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방법에 따라 감상해야 합니다. 차의 향기는 열문과 온문 그리고 냉문으로 나누어지는데 이것을 차례대로 감상하며 각 단계에 맞게 체크해야 할 항목을 집중적으로 보아야 합니다. 우선 첫 번째 열문입니다. 열문은 차를 우려내자마자 다구를 열어 확인하는 첫 번째 향기로 이 단계에서는 차의 잡내를 확인해야 합니다. 열문은 가장 짧은 시간에 지나가기 때문에 잡내 딱 그 하나에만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온문입니다. 온문은 보통 차를 우려 한 모금 정도 마신 후 뜨거운 열기가 한 풀 꺾였을 때 나는 향기로 이 단계에서는 차 자체의 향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지에 대한 평가를 해야 합니다. 마지막은 냉문입니다. 냉문은 차를 한참 마시고 난 후 열기가 모두 사라지고 난 후의 향기로 이 단계에서는 차 향기의 지속성을 평가해야 합니다.